음, 칭찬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렇지. 근데 그게 나오기가 진짜 힘들지.
어?
그 단순한 단어가 나오기가.
야, 디아, 디아블로 원거리 공격이 있었어.
<laughs> 그걸 지금 아니 게임 시작한 지 이십오 분 시작했는데 그걸 지금 하면 어떡합니까 형님?
지금 알았어. <laughs>
형님 뭐 하실 겁니까?
고민 중이야.
디아블로 하신다면서요?
디아블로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왠지.
아, 좋을 것 같은데?
오록스랑 셰인, 그러니까 꼬마가 쓰고 있는 디아블로 그, 그 갑옷 같은 건데,
아 누가 탱커를 해야 되네 그럼 이러면.
그러니까 탱도 필요하고.
아, 이게 캐릭터가 해금이 좀 많이 돼야지 우리가 좀 전략적으로 선택폭을 고를 텐데.
어. 아 형님 형님 제가 탱커 한번 할까요? 형 나갈래요?
그래? 그럼 내가 뭐하지? 지금 캐릭터가 근거리 딜러가 한 명, 한 명도 없네?
아, 디아블로가 그랩이 있구나. 디아블로 해야겠네.
한번 해보자 그럼.
네. 님들 망함이라는데?
어...
힐러 안 해, 아, 힐러 안
아 셰인과 오록스.
은신.
해봤다고? 힐러 그냥 뭐,
아니야 그 이볼브의 발이랑 똑같아. 유지힐 유지힐 쭉.
그러니까 누르고 있으면 꽂, 꽂아서 일하는 거.
어.
Incursion. Fight your way through waves of minions and defeat the enemy's sentries.
은신.
Escort minions to enemy sentries to strip away their shields and leave them vulnerable to attack.
아하. 이건 뭐야? 어, 뭔지 모르겠다.
Destroy shard clusters to earn shards.
아, 뭔지 모르겠어요?
어, <laughs> 뭔지 모르겠어.
Use those shards to power tactical structures throughout the battlefield. Destroy the enemy's final sentry to achieve victory.
아이, 삼 인칭 되네?
이게,
게임 내에서 도발하면?
Kick all the asses in three, two,
존나 기분 나쁘게 인사하네?
음.
one.
도발들.
Fight.
아, 이게 그 디아블로들이 트롤이 아니라
Minion manufacturing
예.
원래 스킬이 그런 거였어.
initialized. Prepare for assault.
돌진인데 내가 돌진하는 게 아니라 껍데기 돌진이 있었어.
A wave of minions has been deployed.
근데 껍데기가 본체가 사망하잖아요.
아.
응?
껍데기 죽어도 본체가 사망하잖아.
그런가? 그건 모르잖아 우리가.
그건 모르겠어. 아직 안 해봐서.
근데 여태까지 디아블로 잡아도 그냥 저기 되지 않았어요? 킬 되지 않았어요?
그건 모르겠는데.
그랬나?
그랬었나?
저쪽도 디아블로 있어요?
은신도 있어.
아 이거 본대나는 캐릭터 재밌네.
어, 좀, 좀 건드려 봐야겠다.
단순하고.
아, 이렇게 데려오는, 아, 끌어오는구나.
어 맞아, 디아블로 끌어오더라고.
원래 단순한 게 제일
어, 끌어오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나 힐 좀 님들. 어 저기 힐러님 <laughs> 저기 저기 힐러님들 저기요 저기요.
어, 힐, 힐러님? 힐러님!
오케이.
아, 뭐야?
저기 우리 healer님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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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 우리 healer님.
어, 이게 땡겨오는, 그니까 블리츠 크랭크까지 땡겨오는 게 있고, 은신으로 다가가서 뒤에서 뿅 하는 게 있고, 뭐 그런 캐릭인 것 같은데.
아, lag이 좀 심한데? 스킬을 눌러도 한참 뒤에 나가네?
어, 서버 lag이 좀 있다.
아, 이거 뭐지, 이거?
지금 엄청 버벅대요. 제, 내, 내
아우, 이거 왜
서버렉
화면도.
이러지?
네.
음, 이게 좀 어렵겠다, 캐릭터가.
아, 엄청 버벅이는데, 이거?
은신에서, 어, 가면 죽겠는데?
One of our sentries is under attack.
나 heal 좀, 나 heal 좀.
아, 이거 왜 이렇게 버벅여?
어, 땡겨왔고.
Hired muscle at the disposal.
아, 이런 식이구나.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대충 알겠다.
아, 이거. 아, 내가 원하는.
아, 오케이.
아니, 장판인데 장판이 자꾸 이상한 데 깔리네?
아, 얘가 원래 이런 캐릭. 하나 땡겨와 볼게.
벌써 밀렸어 라인이?
Enemies have engaged with Thrall mercenaries.
뭐야, 막혔어. 아,
오케이, 상단 잡고 레벨 이.
<laughs> 뭐, 보여야, 보여야 때릴 텐데.
밀치기.
아니, 스킬이 안 나가. <laughs> 미치겠네.
영 점 오 초 뒤에 나가. 스킬이. 스킬이 영 점 오 초 뒤에 나가.
Our enemies are attacking a mercenary camp.
얘 은신해서 잡아봐야지.
아, 이상해, 이거. 아니, 데미지도 존나 나중에 뜨고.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주 그냥.
뭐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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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스킬이 안 나갔어. 아, lag이, lag이 너무 심하구나, 지금.
Enemies have engaged a mercenary camp.
원래 요런 서버렉도 극복해줘야 되는 거야.
아, 저기 점령한다.
어디? 오른쪽.
아, 우리 쪽인가?
내가 한번 데리고 와봐야지.
Hostile Thrall
저기
안 데리고 와줬어.
mercenaries closing in.
저기 뚱구한테 뚱구한테 디아블로 뚱구한테 디아블로.
맞아, 맞아, 맞아.
길, 여기, 이거에도 막히는구나. 어, 아파. 어딨지? 이게 은신이 아닌가? 아이씨, 모르겠네, 이거.
어 디아블로 잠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디아블로. 오케이, 레벨 삼.
딜은 얼마나 나오는 거야?
디아블로도 있고.
아, 몬테나가 졸라 좋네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진짜.
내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
아, 공부를 일단 잡고.
와, 뭐지? 너무 어렵다, 이 캐릭은. 모르겠어.
그래프 은신으로 어그로를 풀고. 그러니까 지금 그랩이 lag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쓰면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디아블로 돌아와요.
왼쪽으로 형이 간다.
It's you and me, Grumbles. It's a... You know what? Forget it.
정면.
We've engaged a Thrall mercenary camp.
디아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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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치기.
이게 힘들구나. 아, 한번 땡겨봐야지. 그래도.
오우.
아, 이거 말고 왜 이걸 땡겨와?
Thrall mercenary camp engaged.
내 딜이 좀 나오긴 하는 건가 이게?
Wait.
뭔가 이상한데?
Oh man, my freaking eyes!
눈뽕이다. 어머.
아 진짜 머리 기라니.
Outcast Thralls detected.
아이, 아, 힘들어, 힘들어.
와, 이건 모르겠다 난.
Thrall mercenaries deployed.
탈주할까요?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탈주? 탈주하면 또 몇 분 동안 게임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 맞다. 그럼 좋겠다.
진짜 연습 좀 해봐야 되는 캐릭인 것 같아. 괜히 디아블로들이 트롤이 아니었어. 어, 어렵다.
아, 아까 그 게임의 디아블로가 굉장히 잘 된 거네.
음, 그러니까 캐릭이 나는 이거는 막 가갖고 뻥뻥 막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땡겨오고 은신하고 뭐 이런 캐릭이야. 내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반대야.
오케이, 땡겨온 놈 잡았고.
잡고.
형 그럼 땡겨오기만 해요.
아, 이게, 디아블로가 딱 땡겨오면 거기다 슬로우 딱 깔면은 효율 좋을 것 같은데,
하...
그렇지.
lag 때문에. <laughs>
니가 슬로우 딱 깔아주면 되는 거지.
아, 쿨 겁나기네.
Mercenaries are available.
잡, 잡고.
오케이, 하나 잡고.
이거 라인 밀 수 있겠다.
나랑 같이 은신이네.
라인 민다, 라인 민다. 우리 힐러 어디 갔어? 우리 힐러. 우리 힐러 나봐, 나봐.
뭐야, 이거 왜 스킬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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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우리 힐러 어디 갔어? 우리 힐러.
아, 얘 딜 좋다. 얘가 나구나. 근데
오른쪽 디아블로.
And dibs on that one!
이거랑 다른가?
맞아, 이거 그 디아블로 잡아도 본체 킬이 되네요.
부메랑?
Our minions require assistance.
아, 짭을 잡아도 본질킬이 되네.
어.
간지러.
어. 근데 우리 점수 지고 있어.
어. 왜 앞에도 있어?
여기 돌진함.
뭔데?
잡아줌.
왜, 왜, 왜 옴?
뭘 땡겨와야 되지 이거?
저 윈스, 저, 저걸 땡기, 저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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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호크, 호크, 호크맨, 호크맨.
땡겨보자. 땡겼나? 아, 못 땡겼어.
못 땡겼어, 못 땡겼어, 못 땡겼어.
뭐지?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정신없다, 오른쪽 위에.
이쪽으로 가서
이건 진짜 어렵다.
아, 이게 양념 캐릭이라서 답답해 죽겠다, 진짜.
Remember, minions can disable enemy sentry shield.
양념만 계속하고, 진짜. 나.
어스키 뭔데 지금?
몬테나요, 몬테나.
아,
<laughs> 아, 양념치고 막타 뺏기는 캐릭.
양념치고 막상 캐릭.
저 위에 있는 놈들을 어떻게 좀 해야겠는데? 이걸
저
아,
내가 땡길 수
위에는
위에 애들 계속.
있으면.
움직여서.
이 라인이 되게 쉽게 어려운 게.
못 땡겼네?
옆에, 옆에 몬테나,
약간
아, 나 뒤, 뒤,
몬테나.
위치인가?
뒤, 뒤, 뒤.
좌측에, 좌측에 돼지.
아니, 쟤, 쟤 생각보다 안 아프네. 뒤를 잡혔는데.
얘는 별로 안 아파. 양념만 캐릭, 양념 캐릭. 아니, 쫓아도 되나, 이거? 우리 라인 비우는데, 이거? 이러면은.
라인 완전 뚫렸는데 이거? 이대로면?
아, 정말 지금 좀, 저, 전략 같은데, 저거?
뭔데, 저거?
좋아.
잡았어 잡았어.
뭐지, 저거?
좋아, 좋아, 좋아.
유인책인가?
유인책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왜 혼자 돌아왔지?
어, 야, 뚫렸어, 라인 지금. <laughs> 잠시만.
아, 유인책이었어?
야, 제 사람 때문에 라인 뚫렸어, 잠깐만 기다려봐.
The enemy is laying waste to our minions.
아, 왜 이렇게 현명해, 쟤? 어?
Stop them.
뭔가를 땡겨오고 싶다. 한 번만 성공하고 싶다.
Enemies are attacking a mercenary camp.
너! 아 뭐야, 목이 막혔어 또? 뭐에 막히는 거지 자꾸?
미니언에 막히는 거 아니에요?
Our enemies are attacking a mercenary camp.
어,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뭐가 자꾸 막히는데. 여기 은신해서 누구 간다.
Here they come!
오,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Allies are attacking a thrall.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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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어디 있어? 버섯맨!
어?
버섯맨 어디 있어, 버섯맨?
립 잡고 있어.
버섯맨 어디 있어, 버섯맨?
우리, 우리 육수찡 healer 한 다음에 정글 돌고 있어.
아, 왜 healer로 정글돔!
Friendly thralls on the field.
잠깐만. <laughs> 빨리 heal해주세요.
Thrall mercenaries contracted by the enemy.
야, 캐릭터가 중요한 게 아니야. 하던 게 정글이었을 뿐이야.
정말, 어, 좋은 거 없구만.
정글은 내가 돕게.
오케이, kill.
아, 대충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기도 하고.
야, 빨리 알아야 됩니다, 지금. 지금 빨리 알아야 돼, 지금 우리. 난리 났어, 지금.
어? 기다려봐. 난 정글 돌고 있어.
라인 좀 보고. 좋아, 나만 heal해, 나만 heal해. 나만 heal해. 내가 나 kill 될 테니까 나만 heal해. 라인 heal해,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라인 빈다.
Get out of my house! Or whatever.
잡았고.
이,
좋아, 좋아, 좋아. Sentry 공격한다, sentry.
됐어. 정글 갈 거야. 아, 이거 서버를 개...
잡았.
An ally hired some thrall mercenaries.
적을 기절시킨다. 아,
뭐야.
어, 데려오기가 아니라 일단 뭐야, 정글몹 지금 두 마리는 했어. 갈 거야 곧 글로.
어우, lag.
오케이, 오케이. 준비전 잡았고.
처리하고, 정면에 또, 왼쪽에도 하나 있고,
뭔가 타격이 이상하다.
지금 lag 때문에 뭔가 미묘해.
딜템, 딜템. 오, 날 기대감, 날 기대감.
아니, 손, 총 쏜 소리도 막 뿅, 뿅, 뿅 소리 나네.
와, 어지러워.
예, 뛰어 좀, 뛰어 좀, 뛰어 좀.
토할 것 같아.
뛰어 좀, 뛰어 좀.
기절. 오케이. 아, 저거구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진짜 알았어. 오케이.
또,
다시 한번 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사망. 아. 아직. 야, 제일 잘하네, 이거. 야, 칠 킬 사 데스야. 나 인생 캐리야, 이거. 아. 야, 아, 나 이거 칠 킬, 야, 이거 성적 이거. 아.
킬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 데스가 중요한 거죠.
그치?
아, 그래? <laughs> 아, 왜요?
캐리인데. 캐리는 그래서는 안 돼.
네가 킬까지 데스하는 동안 팀원들은 고통받은 거야.
아니, 아니, 내가 그만큼 캐리했는 거 아니야, 어?
어우, 렉 봐.
야, 나.
렉이 너무 심해요. 근데
아, 진짜.
이제 알 것 같아. 디아블로 나 다시 한번 해봐도 됨?
예, 상관없어요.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핑 없이 좀 해봐야지.
적들이 외국인이라 그런 것 같아. 이게 열 명 중에 한 명이 호스트인 것 같은데요. 호스트가 막 이상한 나라인 것 같아.
음. 어, 여기 디아블로네.
돼지 널 발전하냐. 그런 나라.
Outcast thralls detected.
어, 아프다.
뛰어 좀! 됐다!
도망가야 돼.
뛰어!
난 아픔. 나 겁나 아픔 지금. 죽음.
날라갔어.
새들이 역전.
Carnage.
야, 새 날아댕겨?
킬이 필요한데.
뛰었는데 날라갔어.
킬이 있든 간에. 어, 디아블로 좀 잡아줘!
디아블로 잡아줘, 디아블로 잡아줘.
얘 왜 이렇게 무대포야?
오씨. 개무섭소.
저기요.
이제 나 끌어오는 거 말고 그냥 데미지랑 스턴으로 바꿨거든?
근데 좀, 아, 궁이야 저거? 끌어오면서 스턴?
아니, 안 끌어오고 스턴.
아, 그냥 스턴.
음.
아, 저 날라다니는 거 너무 귀찮다. 호크맨.
어, 저거 한번 해보고 싶어.
호크맨?
왼쪽에 또 탱커가, 아우, 숄더 차지하고 난리 났네.
니네 왜 여기 오냐? 뭐라냐?
이 피해네?
네. 잡아줘. 잡아줘.
디아블로 도발!
저 탱커가 좀 구멍이다. 아, 눈뽕, 눈뽕!
탱커 좀 많이 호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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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크맨 떨고 와, 호크맨 떨고.
아우, 죽었어.
아, 저 호크맨이 저 왼쪽 위에서 오른쪽 위에서 너무 귀찮겠다.
그래도 나 꽤 잘하고 있네?
아, 그러니까 계속 깔짝대면서 때리려 하면은 날라가.
어, 진짜 호크맨 얘가 진짜 너무 깔짝대가지고 아 진짜 짱나게 하다 게임 진짜. 아 저거 너 뒤에 좀 누가 그거 안 돼?
내가 은신으로 뒤로 좀 돌아볼까?
저거 날라다녀서 저격도 안 돼.
호크맨을 좀 이거 어떻게 좀 해야 돼. 지금 호크맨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전진이 안 돼. 호크맨 하나 때문에.
<clears throat> 내가 좀 뒤로 가볼게.
센트리 딜한다. 센트리. 양짓기. 개돌.
금방 감.
오케이 kill. 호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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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크맨.
호크맨.
나 어떻게 나 호크맨 죽였다.
호크맨 어딨어?
나 숨다.
슬로우.
나 숨다.
스턴 시켜버리자.
호크맨 호크맨 내 앞에 호크맨 내 앞에. 오케이 호크맨 잡는다. 호크맨 잡는다.
잡았어, 잡았어?
아 못 잡아 잡았어.
Power play. Only two
오스키 피가 없는데?
Nice.
hostiles remain.
뭐야 이거? 아, 오스키구나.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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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지금 셋 잡았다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자.
지금 가야 돼. 센티널 센티널 센티널. 아 센티널 뭐가 생겼어.
한 명 더 잡는다. 어디 갔니? 야, 근데 이거 minion 좀 어떻게 해야겠다.
디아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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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블로.
Mercenaries are available.
Minion 너무 아프다.
오케이 디아블로 잡았고.
Heal 좀 받자. 어, 뭐가 이렇게 번쩍번쩍하냐. 미치겠다.
디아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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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놀고.
나 힐 필요한데.
Sentry, sentry. 아, sentry가 엄청 세구나. 멀리서 sentry deal 중. 너 그거 deal 잘 들어갈걸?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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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어.
아 호크맨 죽음.
나 부활하면은 저, 아 뭐야, 정글 좀 돌다 갈게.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재장전 속도.
아, 저거 진짜 쬐끔해나갖고 맞추기도 힘드네.
이거 정글 돌아야겠다.
좋아 다시 나왔다 다시 나왔다 다시 나왔다.
Engaged a Thrall mercenary.
아, 이거구나. 오케이, 알았어.
Power play. Only two hostiles remain.
어디 갔지?
Thrall mercenary engaged.
어 우리 우리 센티널 우리 센티널 공격당해. 호크맨 호크맨이 공격이 돼. 아무도 없으면 여기 주위에.
어? 뭐라고?
Power Enemy forces at forty percent strength.
호크맨, 호크맨. 잡았다. 호크맨 잡아.
궁극기가 이거였구나. 이제 알겠다. 아, 설명을 읽어봐도 잘 모르겠어 이제.
Thrall mercenaries deployed.
오케이.
이게 되게 설명이 좀, 게임이 해봐야 되는 그런 류라서, 어,
어. 설명을 읽어도 잘 그렇게 뭐랄까 직관적으로 설명이 안 돼 있어.
막 확 와닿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가, 그러니까 고유명사로 설명하다 보니까 계속,
그 약간 뜬구름 잡는.
어, 그런 느낌이라서.
여기 정글을 아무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어.
왜냐면 제가 정글 얼마나 열심히 돌았는데.
오케이, sentinel, sentinel, sentinel. Sentinel deal, sentinel deal, sentinel 폭deal.
아, 근데 이건 진짜 삼 인칭이었으면 훨씬 재밌었을 것 같은데.
맞지?
그러게요.
그렇죠.
아니 근데 얘네는 원래 일 인칭 만들었었으니까.
오케이, 됐고.
Friendly thralls on the field.
오케이, sentinel 하나 뿌렸어. 오케이.
잘했고.
가운데 위험.
We've destroyed an enemy sentry.
가고 있음.
나 죽음, 나 죽음. Sentry 뿌리고 자살 특공대.
아니야 아니야 튀어 튀어 튀어. 나 바로 옆에 있어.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살려줄 수 있나? 개돌! 진짜 살려줘!
지금 뒤로 빠질 수 있어?
진짜 살려줘! 진짜 살려줘!
슬로우 걸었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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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스턴.
Hired muscle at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히려 역공, 오히려 역공, 오히려
날개 달리네, 잡았어.
나이스, 오히려 역공, 오히려 역공.
역공.
역공 찬스.
야, 니 왼쪽 조심해라.
왼쪽, 왼쪽 어디? 백대에서 안 보여. 이것도.
저 디아블로 장판인가?
어, 저거 내장판이야. 방금.
여기 엘리트 목부터 잡자. 바로 앞에. 미니언. 오케이, 뚫자. 가자.
어?
길 텄다, 길 텄다.
디아블로?
오케이. 아, 디아블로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다, 이제.
아, 쟤들은 호크맨이 진짜 잘해. 호크맨이 제일 깐죽대, 진짜. 정말 호크맨이 진짜. 나 살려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나 살려줘.
알겠는데 너무 어렵고.
나 살려주세요, 보선맨. 보선맨, 나 살려주세요, 보선맨.
<laughs>
보선맨, 나 살려주세요.
와, 정신 하나도 없고.
와, 호크맨 진짜 깐죽된다. 호크맨 진짜.
밀자, 밀자, 밀고 나가자.
뭐야 얘.
아, 이거 쉴드 내구력.
이리와, 이리와.
아, 어.
변신했는데 불 떠서 보여.
이리와.
불쌍하다.
스킬도 몰라서 이거 스킬 찍다가 죽네.
디아블로 슬로우.
디아블로, 디아블로, 디아블로 나 땡기셨고. 아, 묶는 거예요. 이게 돌진해서 묶는 거네.
응?
기술이.
체력 회복, 최대 내구력. 얘는 뭐지? 탱커인가 딜러인가 모르겠네.
아, 죽었다. 그뭐지? 우리 셋 죽었어. 맞아야 돼요. 우리 셋 죽었어. 살아야 돼.
아, 저, 존나 짱나네, 진짜.
호크맨 진짜 짜증나. 호크맨이
<clears throat>
이거 이겼네.
Outcast thralls available for hire.
구 분 남았는데?
점수 차이 두 배 나네. 이거 이겼네.
응? 뭐 했다고?
이겼네. 점수 차이 두 배 나네.
난 계속 정글을 좀 돌아주겠어.
아, 근데 소리 안 치나 이거.
Have engaged the Thrall mercenary camp.
아, 이거 뭐. 아, 이 게임이 너무 간단하네 이거.
우리 힐러가 정글을 잘 돌아주는구나. 어, 나랑 같이.
돼지, 돼지, 살아남아야지.
일로 가요.
아싸.
정글은 표기가 좀 다르게 됐으면 좋겠다.
Thrall mercenaries deployed.
아,
응?
아싸, 호크맨 슬로우 잡았다.
근데 이름 잘 지은 것 같아, 호크맨.
<clears throat>
<laughs> 몰라, 직관적으로.
Power play.
야, 누가 봐도 알 수 있게 해야지.
Enemy forces at forty percent strength.
어. 별명 내가 잘 지은 것 같아, 호크맨.
Only one hostile remains. Press the advantage.
난 딜이, 딜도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내가 뭘 때리고 있는 거니, 이거? 솔직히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아니, 잠시만.
아니, 난 근접하면 안 되나?
아니, 방송화면 잡고 계신 분이 하나도 모르면 어떡합니까?
아니, 이게 지금
제일
땅 때리는 거 아니야.
방송화면 보는 사람들도 잘 모를걸, 이거?
중요하잖아.
이게 지금 막, 이게 그러니까 이게 삼 인칭이어야 되는 이유야. 근접 캐릭이라도 삼 인칭이든가 해야 되는데,
근접도 일 인칭이라.
어.
Enemy forces have engaged our sentry.
그리고 얘네 너무 시야 많이 가려, 덩치들이.
Friendly thralls on the field.
그러니까 특히나 저기 뭐야, 지금 어스키 하고 있는 캐릭 같은 경우는 시야 가려서 저거 뭐 보이지도 않을걸?
그러니까 이게 덩치가 똑같아. 크기가 캐릭이 거의 다 일이라서 그래서 이상한 문제가 또 발생해.
오히려 저 뭐냐, 일반 애들 또 인간형은 미니언이랑 크기가 구분이 안 가가지고.
어, 그래서 막 부딪혀.
오케이.
Ha, nice one, Arik.
얜 잡았고,
오케이, 잡았고.
오른쪽 립 잡을까요?
이거 설치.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몰고 가자. 그대로 몰고 가자. 이쪽에 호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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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크맨.
오른쪽.
Power play.
호크맨 마무리.
Only two hostiles remain.
아, 저까지 사정거리가 안 닿네.
센티널 왜 이렇게 세? 센티널 왜 이렇게 세? 오, 저 센티널!
Be cleansed in fire!
오, 센티널 왜 이러지? 잠깐만.
센트리 저거 딜 장난 아니다.
난 사정거리 다.
와, 근데 이거
버섯, 버섯 시야를 가리고 있는 것 같지만 기분 탓이겠지?
여기서 그냥 짤짤이 해야겠다.
형들 다시 했어도 할 수
와, 저 안
We've engaged
있겠어요, 디아블로?
되겠는데?
a Thrall mercenary camp.
이쪽에서 좀 밀어줘야겠는데?
근데 아까, 아까 판에, 아까 판에 상대 디아블로는 되게 멋있게 하던데?
쉴드 깠어요.
오케이, 잡았어.
Allies are engaged with Thrall mercenaries.
뒤 디아블로. 뭐야, 나 stun? 아, 근데 이거 진짜 그 근접 캐릭은 삼 인칭을 해주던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Remember, minions can disable enemy sentries.
그, 레스 같은 경우에, 빨간깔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쓰니까 삼 인칭이 되더라고.
Thrall mercenary camp engaged.
음.
예. 디아블로는요?
디아블로는 없어.
아, 호크맨 지금 난리 났어.
Friendly mercenaries moving out.
그러면 나 잡으러 가죠. 정의 구해줘. 가죠.
Power play.
오크맨 잡으러 가죠.
Enemy forces at forty percent strength.
이게 원래 우리 처음에 방송 시작할 때는 와 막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정했는데 그냥 게임 막상 시작하니까 그냥 여기 빠져버렸어.
음. 음.
<laughs> 재밌어.
<laughs> 그런 게 없어 지금. 막 처음에 막 정한 대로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게임 자체를 즐기고 있어 지금
진짜
Outcast Thrall.
그냥.
할만해. 재밌어.
어 진짜 게임 자체를 즐기고 있어. 농담이 아니라 정말 재밌어 게임이.
사실상,
우리가 이런 얘기 정말 잘 안 하는데 게임이 재밌어.
아니, 아니, 문득 생각난 건데, 사실상 게임을 칭찬하는 단어 중에 제일 좋은 단어가 아무 말 하지 않고 게임만 하는 거 아니야?
어, 잘 만든 게임.
어 그렇지. 재밌다 재밌다.
어.
최고 좋은 나는 재밌다인데.
이 게임 어때요? 그랬을 때 재밌어요. 이 말이 사실 제일 좋은 칭찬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렇지. 근데 그게 나오기가 진짜 힘들지.
어?
그 단순한 단어가 나오기가.
야, 디아, 디아블로 원거리 공격이 있었어.
<laughs> 그걸 지금 아니 게임
지금 알았어.
<laughs>
시작한 지 이십오 분이 지났는데 그걸 지금 하면 어떡합니까 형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나.
아, 뭐지?
아, 아, 게임 잘하셔 진짜. 참.
아 정말 겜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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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합니다.
<laughs> 야, 그래도 잘하고 있잖아.
겜잘비.
잘하고 있잖아, 왜?
아니, 아니, 아니 뭐 잘하고 계세요.
어.
적 센티널 센티널 공격 중.
Hired muscle at this location.
오케이, 궁극기까지. 좋구요. 딜 많이 들어간다.
공격 중. 마무리 마무리 들어간다. 마무리 뭐지 마무리 마무리 들어가자. 마무리 체력 육
야, 원거리 공격 개 좋네, 이거.
오 사 삼.
디아블로.
지금 진짜 숨어서 쏘는 거 봐라. <laughs> 진짜 이상한 새끼.
왜? 저격와
자,
끝났다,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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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케이, 예.
야, 게임, 게임 끝나기 한 삼십 초 전에 원거리 공격이 있다는 걸 알아냈어. 야,
천재는 천재, 천재.
아, 진짜. 아니, 그런 원거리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나는 그럼 못한 거였네, 지금까지.
아유, 좋은 숫자 나왔네.
와.
제일 선수사지.
음.